안녕하세요. 오쌤입니다. 이번 시간은 시간을 말하는 법을 공부하시겠습니다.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열두 시, 열한 시, 열 시, 아홉 시, 여덟 시, 일곱 시, 여섯 시, 다섯 시, 네 시, 세 시, 두 시, 한 시. 지금 몇 시입니까? 는 시간을 묻는 말입니다. 지금 몇 시예요? 지금 몇 시인가요? 정중한 표현입니다. 대답은 한 시입니다. 두 시입니다. 다섯 시입니다. 일곱 시입니다. 이렇게 대답합니다. 몇 시야? 몇 시? 는 나보다 아랫사람에게 쓰는 표현입니다.
대답은 한 시요, 네 시요, 일곱 시요. 약속을 할 때는 몇 시에 만날까요? 몇 시가 좋으세요? 이고 반말은 몇 시로 할까? 몇 시에 만날까? 입니다. 대답은 한 시 어때요? 두 시 어때요? 다섯 시 어때요? 라고 합니다.